여보,
응.
우리 저 기타는 왜 여기에 와 있지? 저 기타 거실에 있지 않았나? 왜 방에 와 있지?
거실에 기타 하나 더 있잖아.
아, 우리는 기타도 안 치는데 기타가 두 개나 있군. 먼지가 뽀얀하게 쌓였다. 이. 왜 나만 닦아? 이 기타가 아무리 내 거라고 해도 내가 이 기타 진작에 버리려고 그랬는데 당신이 못 버리게 했잖아. 노래 불러준다고, 기타 쳐준다고. 그렇고 어? 노래도 안 불러주고 씨.
그거 팔면은 돈 누가 가져?
이게 바로 결혼의 민낯이야. 결혼하기 전에는 진짜 무슨 어, 하늘의 별도 다 닦을 것 같이 한다더니 결혼하기 전에 이거 왜 나만 닦아? 그럼 어 미안해 같이 닦아 이랬겠지. 근데 지금은 그거 어차피 <laughs> 팔으면 네 거잖아. 이 하고 있네.
쭈빼기
에이씨. 어, 이 기타는 이천십일 년도에 제가 구입을 했던 제품입니다. 그 당시 제가 이걸 왜 구입을 했냐면 우리 결혼했어요 라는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거기에 서연이 정용화에게 이런 비슷한 기타를 선물을 받아요. 그때는 핑크색 기타였는데 그 모습이 너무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 평소에는 기타에 관심이 하나도 없었는데 그때 그 프로그램을 보고 아, 나도 기타를 배워야겠다. 기타 치는 여자 멋있다 라고 생각을 해서 그때 당시 한 사십오만 원 정도 어, 주고서 구입을 했던 기타입니다. 열심히 기타를 배워보겠다고 C코드, D코드, 뭐 E코드 열심히 배우다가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시는 F코드, 이렇게 잡, 잡는 코드 있죠. 어. 거기에서 손아귀에 힘이 딸려서 아, 기타는 내가 다룰 수 있는 악기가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이제 포기를 했던 그런 제품입니다. 이거를 제가 왜 아직까지 버리지 않고 있었냐면 남편이 남편이 못 버리게 하는 거예요. 왜냐면 자기가 기타를 칠 수 있다. 내가 너에게 맨날 기타를 쳐주겠다. 처분을 하려고 하면은 제가 기타를 쳐준다고 그러고, 또 처분을 하려고 하면은 또 자기가 기타를 쳐준다고 그러고, 하지만 쳐주지 않았습니다. 연애 때도 잘 쳐주지 않았고요. 결혼하고 나서도 별로 쳐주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기타를 치겠다는 꿈은 저는 모두 접은 상태입니다. 이제는 아무런 미련이 없습니다. 당근에 올렸고요. 그래서 어, 저희가 만나기는 제주도 올레길에서 만났는데 데이트는 주로 지리산 둘레길에서 했습니다. 지리산 삼 코스 끄트머리 정도에 민박집이 하나 있는데 그 민박집 사장님이 약간 좀 범상치 않으신 분이에요. 그분의 취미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별을 보는 취미도 가지고 계세요. 이따시만한 망원 렌즈 같은 걸로 막 별도 보시고 막 이러시는 분이거든요. 근데 그날 거기에서 묵고 있는데 갑자기 그 사장님이 숙박객들 다 나오라고 별 보러 가자고, 저랑 남편이랑 그리고 거기 묵고 있던 여러 명의 숙박객들이랑 같이 그 사장님의 봉고차를 타고 별을 보러 올라가기로 했습니다. 근데 갑자기 사장님이 운전을 하다 말고 아 분위기 좋다, 누구 노래 하나 하죠 이러는 거예요. 너무 생뚱맞게. 숙박객들이 서로 누군지도 모르고 안녕하세요 인사조차도 안 해본 분들도 있었거든요. 누가 노래를 하겠어. 다 그 뻘쭘한 상황에서 쭈삣쭈삣 하고 있는데 갑자기 사장님이 제 남편을 꼭 찝으면서 누구씨 노래 한번 해보죠 딱 이러는 거예요. 제 브이로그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남편이 뭐 어디 막 나서거나 이런 사람이 아니에요. 아싸면 아싸지 정말 인싸의 기운이라고는 요만큼도 없는 양반이거든요. 근데 갑자기 이, 이 양반이 그럴까요? 이러면서 노래를 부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너무 너무 황당하죠. 갑자기 노래를 부르, 오도재 길이 되게 구불구불하거든요. 그 구불구불한 길을 천천히 올라가는 그 깜깜한 밤이었는데 왜 미쳤나 생각을 했어요. 근데 진짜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여행 스케치의 별이 진다네라는 노래였는데 오늘도 별이 진다네 아름다운 나의 별 하나. 순간에 거기 봉고차 안에 탔던 사람들이 정적. 헉! 뭐지? 저 노래 부르는 애 뭐지? 어, 근데 잘 불러. 뭔가 갑자기 되게 쭈삣쭈삣하던 그 봉고차 안이 순식간에 설레임으로 꽉 찼어요. 분위기 완전히 제 남편이 다 잡아버렸죠. 그 순간을 전 아직도 기억을 해요. 봉고차였는데 머리도 아직 안 말렸어. 그래서 머리에서 막 물이 뚝뚝뚝뚝 떨어지고 막 이럴 때야. 창밖에 다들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하는 거죠. 바람 맞으려고. 손을 이렇게 넣고 바람을 바람이 막 이렇게 불어오잖아요. 머리카락 막 이렇게 말리면서 아, 아 여름밤 조금 반했어요. 그 전까지만 해도 내가 이 자식이랑 계속 사귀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계속 간 보고 있던 시기였거든요. 근데 얘 너무 멋있잖아. 얘랑 계속 사귀어도 되겠는데? 라는 생각을 제가 그때 했죠. 근데 연애 때는 그래도 종종 좀 기타 치면서 노래도 좀 불러줬어요. 그걸 듣는데 마음이 막 아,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때 저는 딱 생각을 했어요. 아, 만약에 저 자식이랑 결혼을 하면 이런 걸 맨날 들을 수 있겠구나.
기타 치면서 나한테 맨날 맨날 노래를 불러주겠구나. 그러면 결혼 생활이 굉장히 행복하지 않을까? 내가 노래를 부르면 이 옆에서 남편이 반주를 이렇게 쳐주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그 정도면 거의 뭐 뮤지션급의 부부 아니겠어요? 너무 멋있는 부부가 될 수 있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한 거죠. Voice to him we. 막 제가 막 이런 노래를 부르면 옆에서 막 남편이 막 두둥 뚜루룽 뚱 뚜루루룽 이런 걸 쳐주는 거야. 그러면은 남편이 반주 치고 난 노래를 부르고 서로 eye contact 해가면서 너무 로맨틱한 나날이 될 것 같았던 거예요. 저는 이제 그걸 꿈꿨죠. 그래서 그런데 정말 그건 정말 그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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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로지 저의 상상이었습니다. 연애 때 잠깐 쳐주던 날들이 있었고요. 몇 번 노래를 불러준 적은 있어요. 하지만 결혼하고 나서부터는 자의로 스스로 기타를 잡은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내 제가 너무 열이 받아서 자꾸 그렇게 노래 안 불러주면 나 이 기타 처분할 거야. 아니야 여보, 괜찮아. 내가 이제 노, 이제부터 내가 노래 불러줄게. 미안해. 내가 노래 불러줄게. 신혼 때는 그런 소리도 하더, 합디다? <laughs> 근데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고요. 뭐 바쁘다는 핑계로 노래를 불러주지 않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뭐 십 년이 지났죠, 어느덧. 이제는 저는 모든 희망을 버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결혼의 민낯. 결혼 전에 했던 남편의 약속을 믿지 말지어다. 그래서 저는 이제 모든 꿈과 희망을 버리고 이 기타를 필요한 누군가에게 보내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제 남편에게 부탁을 했어요. 이 기타가 다른 사람의 손에 가기 전에 별이 진다네 라는 그 노래 한 곡이랑 그 다음에 청계천 팔가 한 곡이랑 그거만큼은 불러다오. 그거만큼은 내가 영상으로 찍어가지고 박제라도 해놓고 싶다. 십 년 전에 우리의 추억 아니냐 라고 얘기를 했더니 그거는 그냥 오케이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남편의 그 별이 진다네 한 곡과 그 다음에 청계천 팔가 한 곡을 들어보려고 합니다.
어제는 별이 졌다네. 나의 가슴이 무너졌네. 별은 그저 별일 뿐이야. 모두들 내게 말하지만 오늘도 별이 진다네.
아름다운 나의 별 하나. 별이 지면 하늘도 슬퍼. 이렇게 비만 내리는 거야. 나의 가슴 속에 젖어오는 그대 그리움만이 이 밤도 접이 되어 나를 또 울리고, 아름다웠던 우리의 미를 생각해보면 나의 애타는 사랑 돌아올 것 같은데, 나의 꿈은 사라져가고 슬픔만이 깊어가는데, 나의 별은 사라지고 어둠만이 짙어가는데. 손 아프다.
손 아파?
골.
골. <laughs> 아니, 얼마나 기타를 안 쳤으면 손가락이 아파.
아, 다시 불러야지.
뭘 다시 불러? 이제 저기 그 뭐야, 어, 저 청담동 팔가 불러.
한 번 더. 바람불도 없는 횡단보도를 건너가는 사람들, 물샐 틈 없는 인파로 가득 찬 땀 냄새 가득한 거리여, 어느새 정든 추억의 거리여. 어느 핏발 서린 리어카꾼의 험상궂은 욕설도, 어느 맹인 부부 가수의 노래도 희미한 백열등 밑으로 어느새 물든 노래 거리여. 뿌연 헤드라이트 불빛에 덮쳐오는 가난의 풍경, 술렁이던 한낮에 뜨겁던 흔적도 어느새 텅 빈 거리여. 칠흑 같은 밤 쓸쓸한 청계천 팔가 산다는 것이 얼마나 위대한가를. 오오, 비참한 우리 가난한 사랑을 위하여 끈질긴 우리의 삶을 위하여.